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확률 이 강 연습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연습 문제 일 번을 딱 째려보니까요. 동전 한 개, 자, 동전 한 개, 주사위도 몇 개, 한 개를 동시에 던졌다. 그럼 동전은 앞면 아니면 뒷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주사위는 일에서 육까지 여섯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물어보는 게 뭐냐? 동전은 뒷면이 나와라. 그 다음에 주사위는 뭐가 나와라? 짝수가 나와라. 이렇게 됐죠. 그러면 동전이 뒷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앞면 아니면 뒷면. 주사위가 짝수가 나올 확률, 짝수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짝수는 이, 사, 육 세 가지죠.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 세 가지니까 이분의 일이죠. 역시. 그래서 곱하기 얘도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답이 뭐죠? 사분의 일이 되겠죠. 물론 이거 전체 경우는 동전은 앞 아니면 뒤 두 가지에다가 주사위는 일에서 육까지 여섯 가지, 토탈 몇 가지? 이, 육, 십이, 전부 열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이 열두 가지 중에서 동전 뒤에 주사위 짝수니까 이, 동전 뒷면에 사, 주사위는 사, 동전 뒷면에 주사위는 육, 몇 가지야? 하나, 둘, 세 가지가 있지. 따라서 열두 가지 중에서, 그죠? 열두 가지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 그러면 이건 뭐야, 이거? 바로 이게 바로 사분의 일이 나오지, 그지? 이렇게 해도 되고, 지금 이것처럼 동전 뒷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주사위 짝수 나올 확률 이분의 일, 그리고 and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라 그랬으니까 그럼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때려버리면 계산이 훨씬 간단합니다. 이 방법이 훨씬 좋으니까 이 방법으로 꼭 익혀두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한번 보자. 자, 두 번째도 보니까 동전은 뭐야? 동전은 앞면. 그럼 여기서부터 벌써 이분의 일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주사위는 사의 약수. 자, 사의 약수는 뭐야? 곱해 사 되는 거 일하고 사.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이는 한 번만 쓰면 돼. 그러니까 일, 이, 사 세 가지지. 그지? 그럼 여섯 개 중에서 세 가지니까 이거 이분의 일이네. 그지? 따라서 앞면 이분의 일에 약수 이분의 일. 역시 답은 사분의 일로 똑같겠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퀄 사분의 일. 좋아, 좋아. 자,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자. 이 번. 크기가 다른 주사위 두 개. 아, 여기서 주사위가 크기가 틀려. 음? 요 꼬마 주사위가 하나 있고, 어? 왕 주사위가 있고, 두 개 크기가 틀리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A 주사위, 이거 B 주사위라 그러자. 두 개를 던졌어. 자, 큰 주사위에 짝수. 그러면 짝수 나오면 여섯 가지 중에서 이, 사, 육 세 가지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작은 주사위는 홀수. 자, 홀수는 여섯 가지 중에서 일, 삼, 오 세 가지. 역시 이분의 일. 앞으로 그냥 홀짝 둘 중에 하나니까 이분의 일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둘이 곱하기가 돼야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니까 답은 역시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계속해서 답이 사분의 일이네 지금. 자, 그 다음 또 보자.
삼 번. 자, 맹구와 칠뜨기가 나오네. 칠뜨기. 자, 여러분, 여러분의 세대는 맹구가 별로, 어, 뭐, 뭐, 맹구 옛날에 심형래도 맹구했고, 봉숭아학당에 맹구 있었죠. 이창훈 씨. 개인적으로 볼 때 그 이창훈 씨 연기가 진짜 끝내줘요. 봉숭아학당. 그죠? 맹구. 아주 연기가 좋았고, 그때도 나, 내가 이제 여러분만 할 땐가, 여러분도 조금 나이 많을 땐가 보다, 대학생 때쯤인가? 아, 그 이유인가 모르겠다. 하여튼, 어, 그건 꼭 챙겨봤어. 봉숭아학당은, 어, 바보들의 얘기지만 참 인간적이죠. 그죠? 자, 거기 칠뜨기도 나온다. 네, 칠뜨기. 자, 그럼 맹구하고 칠뜨기가 설날에 받은 세뱃돈을 복주머니에 넣었어요. 이제 딱. 맹구는 천 원짜리 다섯 장. 아, 이거 좀 적어야 되겠다. 이건 좀 복잡하네, 이거. 자, 맹구는 천 원짜리가 다섯 장. 오천 원짜리가 네 장. 자, 천 원짜리 줘도 좋습니다. 요새 애들은 천 원짜리 주면 막 삐지죠. 그죠? 만 원짜리 안 주고 오만 원짜리 달라 그러는데 옛날엔 천 원만 해도 정말 살 게 많았는데 지금 사실 천 원 갖고 뭐 살 게 없어. 그지? 자, 그 다음에 칠뜨기는 천 원짜리가 일곱 장, 오천 원짜리가 세 장. 자, 있어. 근데 친구 삼용이가, 이 삼용이, 아이, 삼용이. 자, 삼용이가 갑자기 튀어나왔네. 삼용이가 이제 맹구 칠뜨기 주머니, 복주머니 있는 돈을 얘가 꺼내가는 거야, 지금. 응? 허락받고 꺼내가면 맹구 칠뜨기가 착한 거고요. 허락 없이 꺼내가면 삼용이가 나쁜 놈이죠. 자, 각 주머니에서 한 장씩 꺼낼 때 두 장 모두 천 원짜리일 확률. 그러면 삼용이가 맹구 주머니에서 천 원짜리 꺼낸다. 자, 전 몇, 몇 개야? 아홉 장 중에서 천 원짜리 다섯 장이니까 구분의 오죠. 그죠? 자, 칠뜨기는 전부 일곱 장, 석 장, 열 장 있죠. 열 장 중에서 천 원짜리 일곱 장이죠. 그러니까 십분의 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용이가 맹구 주머니에서 천 원짜리 꺼낼 확률은 구분의 오. 칠뜨기 주머니에서 천 원짜리 꺼낼 확률은 십분의 칠. 어떻게? 둘이 때려 곱해버려야지. 양쪽 주머니 다 모두 천 원짜리 그랬으니까. 자, 그럼 계산 때려보자. 구분의 오 곱하기 십분의 칠 딱 때려버리면 캔슬 짝짝 돼 일 되고 이 되고 이, 구, 십팔. 그죠? 십팔분의 칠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래서 확률은 십팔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자. 세 사람이 가위바위보 했을 때 세 사람이 모두 비길 확률. 그러면 가위, 바위, 보. 그러니까 몇 가지야 이게? 세 가지가 나온단 말이야. 세 가지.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자, 사, 세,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으로 에이비씨라 그러자. 그럼 A도 가위바위보 세 가지 낼 수 있고, B도 가위바위보 세 가지 낼 수 있고, C도 가위바위보 세 가지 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다 곱하면 몇 가지 나와? 전부 스물일곱 가지야. 이게, 이게 all, 전부 이거야.
근데 지금 어떻게 해라? 비겼다. 자, 비기는 경우는요. A, B, C가 다 똑같이 가위가 나오든지, 똑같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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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가위, 가위, 가위가 나오든지, 아니면 보, 보, 보가 나오든지, 아니면 바위, 바위, 바위가 나오든지 해서 딱 세 가지밖에 없지. 몽땅 가위가 나온 경우, 몽땅 보자기 나온 경우, 몽땅 바위 나온, 바위 나오는 경우. 가위, 바위, 아이 헷갈린다 이게. 세 가지. 따라서 확률은 스물일곱 가지 중에서 비기는 경우는 세 가지죠. 그러니까 뭐야? 그렇죠. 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 한번 날아가 봅시다. 자, 오 번. 자, 이번에 보니까 초딩인 짱구네 지역에 중학교 A, B, C, D 네 군데가 있다. 자, 짱구가 사는 동네에요. A, B, C, D 네 개 중학교가 있어. 그럼 이제 어디로 갈 건지. 그런데 또 고등학교는 몇 가지가 있냐면 E, F, G 세 군데 이렇게 있어. 그러면 짱구가 A나 B 중학교를 졸업 후 짱구가 여기 둘 중에 여기를 간 거야. 그럼 요거만 보자. 자, 전부 중학교가 네 군데 있지. 네 군데 중에서 짱구는 A나 B를 졸업했다 그러니까 두 군데지, 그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돼. 짱구가 A나 B의 중학교를 졸업할 확률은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그런데 G고등학교 입학해라. 그럼 고등학교가 지금 세 군데인데 G고등학교는 한 군데죠. 그럼 여기 확률은 뭐야 이게 삼분의 일이지? 따라서 여기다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주면은 얼마 나와? 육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전화벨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 어, 전화벨이 왔지만은 지금 강의를 만든 중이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혹시 중요한 전화인가 보고, 어, 뭐 별로 중요한 전화 아니고 광고 전화 같으니까 강의 계속 만들자. 자, 자, 강의 계속 만들자. 자, 종이 바꿔서. 자, 종이 바꿉니다. 자, 어디까지 했지? 아까 중에? 어, 초딩인 짱구, 짱구까지 했구나. 자, 그래. 짱구는 못 말려. 옛날에 그 있었는데. 되게 웃기더만, 그거. 음. 근데 너무 뗐어, 그지? 짱구. 어떤 때 막 얄미워서 그냥 꿀밤만 딱 먹이고 싶더만, 그거. 자, 육 번. 삼십 개 제비 중에 당첨제비 다섯 개. 자, 삼십 개 중에서 당첨제비가 다섯 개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영구가 먼저 한 개를 뽑아서 확인한 다음 다시 집어넣었어. 자, 영구가 보고는 다시 넣었다. 이거 중요합니다. 다시 넣었다는 거. <coughs> 자, 물 좀 마시자. 아우, 목이야. 아, 좋아, 좋아. 역시 물이 최고야. 나는 저 커피도 잘 안 마셔. 먹으면 막 소화가 안 돼. 잘 커피는 안, 안 땡겨. 그래서 사람들 커피 참 좋아하는데 나는 안 되고, 그 다음 뭐 또 녹차 같은 거 있잖아. 또 여러 가지 차. 어, 그런 것도 사람들 좋아하죠. 음, 그런데 나는 그냥 맹물이 제일 좋더라. 그게 사람의 체질이 어쩔 수 없나 봐요. 나도 저 커피도 마시고 또 여러 가지 각종 차들도 마셔보고. 근데 인삼차는 괜찮더라. 인삼차는 땡겨.
역시 음, 내, 내 몸 자체가 그 소음인인가? 그러니까 이제 온도가 좀 낮은 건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근데 소음인 체질에는 이 저 인삼이 잘 받는다고 돼 있더라고 보니까 그 인삼 먹으면 열이 나니까. 그래서 난 추운 건 못 견디거든. 근데 이제 인삼차 같은 거 먹으면 이제 열이 좀 나니까 좀 견디겠지, 그지? 어, 그래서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 생긴 거 틀리듯이 체질이 다 틀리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이해를, 이해를 해줘야 돼, 이해를. 어? 자, 근데 어디까지 했냐, 지금 영구. 어? 쓸데없는 얘기하다 보니. 어, 영팔이, 영팔이, 영팔이. 자, 이번엔 영팔이가. 응? 자, 영팔이가 봤어. 자, 이제 둘 다 당첨될 확률 그랬어. 자, 그럼 보자. 당첨될 확률이 얼마가 되냐면, 삼십 개 중에서 다섯 개 뽑으면 당첨되잖아. 그지? 삼십 개 중에 다섯 개가 당첨이니까 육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지? 육분의 일. 자, 그럼 어떻게 돼? 자, 영구도 오케이, 당첨. 자, 영구가 당첨될 확률 육분의 일인데. 자, 영팔이도 당첨될 확률이 당첨될 확률은 육분의 일이야. 왜? 보고 도로 집어넣었으니까 삼십 장이 그대로 된 거야. 둘이 때려 곱하면 뭐야? 그렇죠. 바로 요게 나오죠. 그래서 삼십육분의 일. 이게 답입니다. 근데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요. 자, 영구가 보고, 보고 다시 넣지 않았다. 이렇게 되면 서른 장 중에서 안 넣었으니까 스물아홉 장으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영구가 당첨된 확률은 서른 장 중에서 다섯 장일 거고, 그 다음에 영팔이가 당첨될 확률은 이미 영구도 당첨되고 영팔이도 당첨돼야 됐으니까 영구는 한 장 뽑아간 거야. 스물아홉 장으로 줄었는데 그 중에서 다섯 장 중에서 한 장은 이미 뽑혀 나가버렸죠. 그러니까 이건 넉 장밖에 안 남는다. 당첨될 게. 그럼 곱하기 딱 때려버리면 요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어? 요거 이제 여러분 계산하세요. 이거는. 그래서 보고 다시 집어넣느냐 안 넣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만 잘 눈여겨봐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멀리서 오토바이 소리 들리는데 들은지 모르겠다. 자, 어느 시험에 세 사람이 합격될 확률. 자, 이걸 에이비씨라 하죠, 편의상. 자, A가 합격될 확률이 오분의 이, B가 합격될 확률이 삼분의 일, C가 합격될 확률이 이분의 일. 합격. 아유, 이거 합격이란 말이 어, 발음하기 되게 힘들다. A가 합격될 확률 오분의 이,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자, 세 사람이 모두 불합격. 자, 그러면 불합격은 얼마인가 봅시다. 불합격은 오분의 삼이 되겠죠. 그죠? 일에서 오분의 일을 빼면 되는 거야. 합격된 걸 빼면 되겠죠. 그럼 B가 불합격될 확률도 마찬가지. 일에서 삼분의 일 빼니까 삼분의 이. 합격이 삼분의 일이니까 불합격은 당연히 삼분의 이지. C는 불합격될 확률이 합격이 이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얘도 불합격될 확률은 반이니까 역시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지금 문제가 뭐야? 모두 탈락. 그랬으니까 자, A도 불합격 오분의 삼, 곱하기 B도 불합격 삼분의 이 곱하기 C도 불합격 이분의 일. 이거네, 그죠? 그럼 이거 계산해버리면 어떻게 되나? 찍, 찍, 이 날라가고 삼, 삼 날라가고 위에는 일만 남고 밑에는 오만 남네? 그래서 오분의 일. 전부 다 셋 다 떨어질 확률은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어요. 연습 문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확률 세 번째 강의 기대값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이 문제 자체가 어렵고 이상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많이 많이 풀어봐야 돼요. 방법 없어. 수학 잘하려면 문제 많이 풀어보고 푸는 방법 다 외워버려. 싸그리 싹싹 외워. 외우는 놈은 그 누구도 그놈한테는 당해낼 수가 없는 거야. 제일 무서운 놈이 바로 다 외워버리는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히 계세요.